어?
아, 이렇게 부서지는구나.
오. 입으로 먹어야 되는구나. 어머, 어머. 듀? 우와. 안에가 아이스크림이네, 이렇게.
어. 한 입에 넣어.
입에 녹아서, 녹여서 뭐.
입에. 근데 진짜 딱딱하네, 뭔가?
어, 우와. 뭐야? 꿀? 어때요? 어, 이 치아가 건강한가요? 빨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시려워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목욕탕 망원교회입니다.
뭐죠? 갑자기 애플이요? <laughs> 뭐죠? 애플? 버블티. 뭐죠? 스트랩인가? <laughs> 갈아 끼울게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옷이 또 갈색이어가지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딱이다. 나 드디어 줄 하나 더 생겼다.
오, 예쁘다.
아,
좋아요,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좋아요. 잘 끼세요.
네. 나 요즘 너무 잘 먹고 다녀가지고.
오, 중간에. 오.
세상에. 잘랐어? 깼네? 뭐죠?
팍팍. 면이랑 같이 잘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예 없나요?
<laughs>
아,
세 가지 초콜릿을 활용해서 풍미를 배가시킨 초코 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드시고 하시는 거세요? 네, 저희 많이
과연 근데 이 영상 언제 올라갈 것인가?
따뜻해지면 볼 수 있나요?
네, 아마.
술 안 먹어? 걷어내?
어, 걷어서 안에 얼마나 들어있어?
내가 먹을게.
오.
어, 얼었어.
어? 어? 어?
응.
육회야? 헐, 너무 예쁜데? 어머, 과연. 오, 부드럽게 바로 녹지. 대박, 대박. 한번 초를 꽂아보겠습니다. 칠까요? 뒤가 잘 안 보이네. 다 깨면 너무 투마치인가? 아, 이 정도로. 이거는 어떻게 꽂아야 될까? 응. 헐, 너무 귀여운데?
음, 어, 딸기 같이 먹고 싶은데? 어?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데? 아, 아, 딸기를 자르려면 잠깐만, 잠깐만. 빽빽. 완전 꾸덕함. 미쳤다, 미쳤다. 음! 바닐라가 너무 찐득해. 너무 맛있는데?
초재활용. 아까 아침에 썼던 거. 어우, 다섯 개 붙이려니까 힘드네. 바들바들.
그래, 가져갔잖아.
어? 잠깐만.
합니다.
음. 그냥 별 무늬는 없네요. 어, 부셨어. 음. 음. 너무 많이 찍었네? 너무 예뻐.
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My heart, it started racing. The crowd across the way, flowers on your face, and denim from the eighties. Someone keeps blocking my way.
어머, 어머.
I can't feel farther away. Wait on a moment to say that I want you. You know that I want you. Oh,
아, 콧받침 한번 해볼래요? 입술 들어. 오케이, 오케이.
Across the room.
아몬드 라떼 아몬드 밀크로 변경하신 거 드릴게요.
아, 이 까만 게 명이나물이구나.
음.
명이나물. 맥주가 너무 맛있네. 아, 다이어트 언제? 삼월부터 할게. 음!
아홉 시 너무 애매하지 않아?
응. 사무엘 사무엘지?
저거는 근데
<laughs> 뭐지 뭐지? 어, 잠깐만. 이거 잘 꺼낼 수 있나? 어, 뭐가 약간 잠시만. <laughs> 불안하니까 두 손으로 꺼낼게요. 진도가 안 나가. <laughs> 찍어야 되니까요. 뭐야? 야, 대박. 나 이거 트위터에서 보고 너무 갖고 싶었거든?
진짜? 대박 대박 미쳤다. 우리
약간, 약간 어 저거 너무 특이하고 괜찮다.
어.
너무 예쁘게 사고 생각했거든.
야, 대박.
어, 살짝 눈물 날라 그래.
와,
<laughs> 너무 교집합, 최애 교집합?
네, 진짜 최고.
성공.
최고. 성공.
아, 아.
진짜로 교집합. 대박.
너무 좋아.
야, 너무 다행이다.
아, 야, 오케이. 이렇게 그럼 다 같이 보면 되겠다.
네. 오, good.
역할 데뷔하셨습니다. 짠.
아, 근데 진짜 큰일이다. 그래도 요즘에는
네. 어. 좋아요. 맛있겠다. 좋아.
밑에 있는 국물이랑 위에 있는 라자냐랑 한꺼번에 드시면 돼요.
어머 어머. 야? 어, 근데 이거 향이 너무 좋아. 이렇게 열리나요?
아, 아, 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예쁜데? 내가 뭔가 잘못 드는 것 같아.
아,
아, 너무 예뻐요. Hi. 나 오늘 향수를 안 뿌리고 왔어, 마침.
아, 진짜?
까먹고. 어, 좋아, 좋아.
어.
야, 근데 이거 뿌린 거랑 다른데? 이게 더 상큼해, 향이. 아니면 잔향이 다를 수도 있겠다.
어, 잔향이, 왜냐면, 어, 뿌린 지 좀 돼서.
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은데요? 거든요. 어, 좋아요.
야, 뜨끈뜨끈 통새우 완탕 개맛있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나 통새우 완탕도 좋아.
나 오뎅라베도 좋아. 보리된장만 아는 게.
난 통새우가 좋아. 통새우 완탕 어때?
아, 오케이. 나 통새우 좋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약간 미안하다고.
아! 콩나물인가 숙주 넣어 먹었는데.
진짜 약간 돼지들 같게 생겼.
한가득.
어, 그렇게 깐다니.
짠짠.
거의 빵은 버리는 수준. 뭐 나와?
나 본다.
어, 하나, 둘, 셋. 어, 귀엽다, 귀엽다.
뭐야, 뭐야?
파오리.
아, 귀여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어. 설마. 또 도갔어요? 아, 진짜 짜증나.
왜? 너 레어템 나오네?
양도합니다. 양도합니다. 아, 또 또 도가스 나오나요? 도가스 나오는 거.
아, 설마.
아!
어, 야, 내가 제일 가지고 싶은 거. 아, 좋아.
아.
<laughs> 파오리가 더 귀여워.
띵동 한번 눌러주세요.